여기 받쳐서 해. 아우, 창피해, 아가씨. 벗으면서 뭐 하는 거야?
왜, 봐봐. 봐봐. 봐봐, 무서워.
<laughs> 웃음으로 승화시켰어.
아우, 엎어질 것 같아. 아, 소마. 합의 뭐 해놔봐, 합의.
좀.
아우. 소미 이리 와.
좀.
아,
감사합니다.
아,
응, 응.
뭐야, 지지, 지지. 지지, 지지. 지지.
응?
어.
아저씨가 꽃이 안 쳤죠.
야, 이건 거기다가 떼지, 이거 뜯어다가 무, 무, 그러는
꽃이 안 쳤죠. 이렇게.
이거.
거야, 걔가? 무서워? 가볼까, 이게? 가볼까? 오, 무서워라. 걔가 일로 오니까?
뗐지? 뗐지? 자기가 뗐지? 뗐지?
왜 그래? 하지 마, 수민아. 강아지는 죄 없잖아.
아이, 으, 뜨거워, 뜨거워.
뭐야?
어디 갔냐,
어이,
야, 너 무섭지도 않아,
소리.
여기 붙여, 여기.
수민아?
어우, 뭐 그렇게 붙여.
이제 불어 다 꼬아. <laughs> 손으로 다가간다.
응? 오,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사랑하는 아버지.
아빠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오!
이 새끼야.
아우, 뒷뻔했네.
네, 됐어, 지금.
왜, 소리도 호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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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오빠 줘? 오빠 먹을래? <laughs> 야, 오빠 주잖아.
수민이는 소미 뭐 줄 거야?
이거
응, 한 입 줘.
소미가, 어머.
<laughs>
아우, 먹을까봐 어떻게 이렇게 쏙 뺐냐? 그만.
음.
응. 초록색이 어디로 갔을까? 초록색이 어디가? 이게 뭐야? 무지개? 레인보우?
아나 빤치기야.
응?
빤치기.
형아들하고 형아하고 누나하고 노는 거야? 아우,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놀아?
어디다 더 이거? 이게 뭐야?
응?
괜찮은 거야?
조금 덜 익었다.
왜?
덜 익었어, 블루베리가.
엄마, 색깔이 예쁘다.
색깔이 예뻐?
어.
무슨 색인데? 그거 조금 식어올 텐데.
무슨 소리야?
가봐.
뚜하게 아저씨가 틀나구나.
쓰레기 아저씨가 쓰레기 버리러 왔어?
응. 왜 줄을 버려야지?
응? 와, 맛있지?
응.
달콤해.
응. 어? 땅콩가가 있네, 땅콩가.
응, 다 작아.
자. 내 이름이 블루베리, 블루베리.
맞아. <laughs> 블루베리.
블루베리는 어디다 사요?
어제 수민이가 블루베리 이렇게 땄잖아. 어디야?
응? 누르니까 잘 나오네.
아, 누르니까?
응. 눌러봐, 엄마도.
이렇게?
응.
음.
물.
물이야, 이게?
먹어볼게. 응. 눌러봐. <laughs> 눌러줘, 진짜다. 눌러봐. 눌러.
나와?
이렇게. 커피는 이렇게, 이렇게.
우와.
우와,
<gasps> 와, 똥 같아.
<laughs> 물고기!
우와, 안에는 보라색이 아니네? 무슨 색이야?
초록색.
어, 맞아.
아.
식어워.
<laughs>
엄청.
뜨거워. 뜨거워.
응.
내가 짜는 거 엄청 즐거워.
응. 그걸 다 넣었어?
응.
엄마야.
응.
엄마야.
응.
맛있어?
응.
엄청 시지 않아?
응.
응, 응. 더 줘요?
짜증나.
<laughs> 알았어요.
엄마야. 그래도 끼지. 엄마.
응.
응? 엄마 뭐예요? 우리 집에 튀어나게 해야 돼, 우리 집에.
응. <laughs> 좋아?
아, 여기. 아. 할머니 가요?
응, 일로 와.
아.
시원해? 응. 무슨 맛이야? 여기 햇빛이 안 들어.
할머니 안녕하세요. 네. 응? 저희 다 아들이야. 옛 딸. 예. 아이고 더운데 할머니. 예. 올라가세요 할머니. 더운데. 날이 엄청 뜨겁네요. 예. 가자.
응.
이거 해야 돼.
응.
여기 문 열어 진짜 난다.
거기 비눗방울에 물 넣으면 비눗방울 잘 안 나와.
나는 진짜
예이, 솜이 그거 먹는 거 아닌데.
뭐야? 이거 넣으면
그거 여는 거 아닌데?
이렇게 동그라미가 좋은 거잖아.